야, 저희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의 동료이자 동기인 우리 오나경 아나듀서가 우리 나는 솔로 정숙님의 엄청난 팬이거든요. 사실 저희 뉴미디어 국장 신부님 그리고 우리 수녀님도 계시지만 제가 봤습니다. 사무실에서 몰래 나는 솔로를 보는 그 현장. 그만큼 팬입니다. 자, 우리 나경 씨 잠깐 모셔볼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정말 팬심 가득한 <laughs> 마음으로.
제가 원래 오늘 편집 담당인데 너무 두 분 보니까 끼고 싶은 거예요.
아, 진짜요?
<laughs> 그래서 살짝 들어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나경 씨가 정말 궁금한 게 많았잖아요. 특히 나는 솔로에서 커플이 되고 결혼까지 갔다는 거.
아, 네.
야, 이거 정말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또 알아요. 처음 만난 지 40일 만에 결혼을 계획하셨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그러면 정말 아, 이 사람이랑 결혼하겠다 이런 마음이 진짜 있는 거예요?
그건 나는 솔로 안에서 한 3일째 되던 날에 확신을 느꼈죠.
네.
<laughs>
아니, 3일도 아니었어요. 거의 한 이틀째 밤? 제가 그 방송에서 외계인 발언을 했는데요.
네.
딱 같은 외계에서 그 사람 만난 느낌이랄까?
아, 같은 종족을 만난 느낌.
<laughs> 같은 종족.
약간 같은 종, 같은.
이게 좀 제가 좀 외로운 존재였어요.
네.
사람들에게 이해받기 힘든 <laughs> 캐릭터인가?
네.
그런데 이 친구랑 대화를 할 때는 정말 정말 이 세상에 다 아무도 없고 우리 둘만 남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고, 그냥 딱 그거는 내가 <laughs> 사람과 대화하는 느낌이 아니라 진짜 나 같은 별에서 온 종족이랑 말하는 느낌이어서 네, 진짜 어떻게 이렇게 잘 통하지 싶어서 바로 진짜 같이 해도 되겠다, 평생을 같이 있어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정말 다행히 밖에 나오고 나서도 그 느낌 그대로, 오히려 그 안에선 좋은 모습만 봤는데 밖에 나와서 서로 안 좋은 모습, 좋은 모습, 더 깊은 모습을 보게 되면서 그러면 그럴수록 더 굳어지는 거예요, 마음이.
네. 네. 같은 외계인끼리. 네. 그런 거구나.
그래서 금방 결심을 했고 결혼 준비는 하루 만에 했어요.
와, 진짜.
<laughs>
얼마나 이게 잘 맞으면은.
그쵸.
그러니까 이 사람이랑 결혼해야겠다 생각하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 마음먹으면 결혼이란 건 진짜 빨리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야,
안 그래도 그렇게 착착착 지내는 거 보면서 진짜 아, 이 커플 찐이구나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저희 이제 솔로들한테 정말 필요한 게
<laughs> 솔로세요?
여기가 이제 나는 솔로예요, 지금.
아,
예.
<laughs> 여기 이제 결혼.
그렇구나. 아,
그러면 딱 아, 진짜 이 남자다, 운명의 남자다가 나타났을 때 좀 내 남자로 사로잡는 부리님만의 방법이 있으신가요?
내 남자를 사로잡는 방법은 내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거?
어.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이 사람 너무 좋아해요. 근데 내가 너무 많이 표현하고 너무 좋아하는 게 티나면 좀 뒷걸음치지 않을까?
음.
이런 생각이 들면 그건 좀 별론 것 같아요. 결국엔 그렇게 되더라고요.
음.
근데 내가 마음껏 표현하고 너무 좋아하고 이 사람에 대한 칭찬을 엄청 했을 때 이 사람이 너무 좋아하고 내가 그렇게 해주는 걸 너무 감사해하고 내가 준 것보다 더 나에게 해주니까 칭찬하고 좋다고 표현해주고 그게 너무 잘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걱정 안 해도 되니까.
음.
네. 그리고 본인도 똑같이 말하더라고요. 저한테 잘 보이려고 일부러 노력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는 자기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라고.
음.
그게 진짜 약간 운명인 것 같아요.
있는 그대로의 모습 속에서 사랑이 더 커지고 있네요.
네.
찐이다.
아, 네.
딱 하나만 더 여쭤보고 저는 들어가겠습니다.
어.
<laughs> 요즘 그 M4 세대라 하잖아요.
네.
사랑, 특히 사랑이랑 결혼을 포기하는 청년들이 많은데 이렇게 좀 힘든 시기지만 그럼에도 사랑을 놓치지 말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네. M4 세대 여러분, <laughs> 저희라고 포기하지 않은 건 아닙니다. <laughs> 저도 반포기였고 <laughs> 오빠도 포기 상태였어요.
음.
근데 그 상황에서도 쟤네들 밖에서 소개팅하면 되지 왜 굳이 방송까지 나와?
음.
소리를 들으면서도 진짜 지푸라기 짚는 심정으로 혹시나 인연을 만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으로 둘 다 나오게 된 거거든요. 정말 포기하고 싶더라도 계속 기도, 정말 좋은 인연, 정말 좋은 사람 만나게 해줬으면 좋겠다고 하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가 좋은 사람이 돼야 돼요.
음. 어.
명언이 쏟아지네요.
아, 정말. <laughs>
<laughs> 그러니까 좋은 사람이 있다고 쳐요. 근데 내가 좋지 않은 사람이면 지나갈 거예요.
음.
근데 내가 좋은 사람이 되려고 끊임없이 노력하고 하면 좋은 사람이 좋은 사람을 알아보는 것 같아요.
음.
이건 내가 좋은 사람이라 말한 건가? <laughs> 제 말은 <laughs>
은근슬쩍 자기 사랑을.
그렇죠.
아니라 1번은 나 스스로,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그냥 뭐라도 노력하자. 스스로 잘 되자. 나 스스로 잘 되자는 생각을 하고, 두 번째로는 그냥 기회가 있으면 잡자.
아, 잡아라.
<laughs> 네, 맞아요. 그런데 나가서 어떻게 인연을 만날 거라 생각을 했겠어요.
맞아요. 명심하고 저는 다시 빠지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비가
간다.
자, 우리 나는 솔로에서 커플이 되시고 이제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 영식님은 아직 세례를 안 받으셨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무교예요.
아, 지금 무교.
네.
세례를 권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저는 사실 성가정에 대한 로망이 있어서, 그러니까 부부가 같이 주일 아침에 같이 성당 가서 같이 미사를 드리고 정말 기회 되면 같이 봉사도 하는 그 삶이 너무 부러웠는데, 만약에 영식님이 세례를 받지 않게 되면 저 혼자 미사를 드려야 되고 저 혼자 애들 데리고 가야 되고, 제가 좀 상상력이 네.
네. <laughs> 네. 저 주일마다 혼자. 네.
그 시간이 너무 떨어져 있는 시간이 너무 <laughs> 아쉬울 것 같아서.
네.
근데
권유를 해보셨나요?
권유를 했는데 네, 받아들이기 쉽지 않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시간이 조금 필요한.
네. 그냥 같이 가서 다녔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만 가지고 일단 살아보려고요.
뭐든 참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또 그렇게 된다면 더 오히려 우리 바틸다님보다 더 적극적으로 우리 본당 활동에 임하시지 않을까 이런 기대도 한번 가져볼게요.
네. 오빠 강요하는 건 아니야. <laughs>
<laughs> 자, 우리 어머님께서도 신자시라고 들었어요. 네, 세례를 조금 늦게 받으시긴 하셨는데
네, 맞아요. 네.
지금은 저희가 이 대본에 적힌 대로 보면 사목 서기도 하시고 성가대 총무도 하시고, 근데 처음에는 성당 안 가신다고 하셨다고요?
네. 아, 네. <laughs>
어떤 사연이 있는지 궁금해요.
저도 궁금해요.
아, 네, 그러면 우리 <laughs> 네.
들어보실까요? <laughs> 모셔보실까요?
자, 우리 어머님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네, 이렇게 우리 바틸다님의 어머님까지 우리 성전 앞으로 모셔봤습니다. 어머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따님하고 같이 나오시니까 어떠세요? 좀 기분이?
무서워요. <laughs>
<laughs> 그래도 따님께서 요즘 방송의 프로가 되셔가지고 든든하실 것 같아요.
네. 제 딸 같지가 않네요.
<laughs> 연예인과 함께 있는 기분.
네.
연예인.
아이, 좀 부정적인,
아, 정말요?
왜요?
볼 수가 없어요.
아, 너무 바빠서.
<laughs> 잘 안 봐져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우리 어머님 소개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김부리 바틸다의 엄마인 구미경 빅토리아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지금 우리 따님께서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심정이 어떠신지 좀 궁금해요.
한 2, 3년? 2, 3년 전에는 결혼하지 않겠다. 엄마, 그러더니 어느 날 갑자기 나는 솔로라는 거 엄마 봤어, 봤어. 아니 그게 뭔데? 그 연애 매칭이래요.
네.
아우 야 그런 거 좀 저속하고 좀 안 좋아. 그럼 외국에서도 볼 텐데 그러면 시집을 갈 수 있겠냐? 매칭이 안 된다면? 막 그걸 걱정했는데 어머나 세상에 영식을 딱 만나왔네요. <laughs>
우리 어머님이 보셨을 때 우리 따님은 어떤 면이 좀 가장 자랑스러우세요?
자랑스러운 거요.
네.
컨닝을 좀.
네.
똑똑하고 예쁘고 날씬하고. 날씬하다고 저 앞에서 너무 이렇게 맨날 엄마 아니요.
주입한 거 아니에요? <laughs>
저도 옛날에는 날씬했었어요. 근데 <laughs> 연애 본능에다가 끼가 많고 친구도 많고 어른을 좀 좋아해요. 어른들한테 외할머니가 편찮으시다가 돌아가셨는데 그 침상이 조그만데도 거기에 막 같이 올라가서 그 할머니 이러면서 주무르고 그건 사실 저도 잘 안 했거든요. 저도 잘 안 하고 그냥 좀 꺼려지고 했는데 딸이 손녀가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표현은 한 번도 안 했지만 참 고맙고 어른을 이렇게 어른들한테 인기가 많.
고맙. 네.
그래서 아 자기가 바틸다의 엄마가 이러면서 <laughs> 아니
바틸다 엄마.
아니지.
그랬어. 사모 그 레지오들에서
내가 아, 빅토리아 딸이가 이렇게 <laughs> 나던데 사람들이.
아닌데 나는 바틸다 엄마가. 그리고
제가 이거 잠깐만 한번 주시겠어요? 우리 따님에 대한 자랑부터 우리 따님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많이 써주셨어요. 야, 이게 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야,
안 보여요.
예상 질문.
네, 예상 질문에 이렇게 답을 구체적으로 또 길게 써주셨거든요. 나중에 우리 바틸다님 보시면 눈물 나실 것 같아요.
아, <laughs> 역시 우리 엄마 서기.
<laughs> 서기의 포스가 여기서도.
<laughs> 서기
사목서기?
자, 그러면 혹시 내가 이렇게 키워서 우리 딸이 잘 된 거다, 잘 컸다 하는 어머니의 양육 팁 같은 거 있을까요?
네. 팁이요.
네.
있죠. 저희는 방목을 했어요.
나 그 말 할라 했는데.
온실의 화초처럼 곱디 곱게 키운 게 아니고 또 더럽게 키웠어요.
네.
면역을 키워주기 위해.
면역을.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정말로.
너무 깨끗하니까 애들이 아토피도 생기고요.
예.
아, 맞아, 맞아.
맞습니다.
그거는 아, 진짜 더럽게.
정말 자연 친화적으로.
자연 속에서, 아, 그 자연
예.
<laughs> 자연 친화.
친화적으로.
맞아. 더럽게. 그리고 덜 챙겨주니까 본인이 알아서 잘 챙겨서 해요.
네.
아, 그건 있는 것 같아.
자립심도 길러주셨고.
네, 자립심.
그렇게 정말 말씀해주신 대로 자연 친화적으로 방목형으로 키웠는데 이렇게 잘 커졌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우리 따님께서 엄마 성당 같이 가자 했을 때 처음에는 싫다고 하셨다고요?
네.
왜 그러셨어요?
애들이 아주 어렸을 때 제가 그 교리를 받아봤거든요.
네.
보니까 착하게 살아야 되겠더라고요.
네.
착하게 살아야 되는데 착하게 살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안 갔죠. 그때 당시에는.
그때 당시에는 그러셨는데 지금은 사목위원회 성가대 총무 엄청 열심히시거든요. 어떤 계기로 지금처럼 활발히 활동하시는지.
네. 그 세례를 2013년도에 받았거든요.
네.
그 무렵에 좀 많이 이렇게 외로웠다 그럴까? 힘든 시기였어요.
네.
그런데 어떤 사람하고 섞여야 될지 이제 역시 신사적인 천주교회. 근데 천주교회는 제가 가면 아무나 그렇게 가도 되나? 안 받아주면 어떡하지? 이제 그런 생각도 있긴 했지만, 아이, 부딪혀보자. 요즘 세월이 뭐 바뀌었는데 이러면서 이렇게 가가지고서는 이제 세례를 받게 됐죠. 세례 받으면서 의문점도 많고, 그런데 그런 거를 제 나름대로 제 해석으로 해서 그냥 무조건 믿자. 믿으니까 믿어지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성가대를 지원을 하게 됐죠.
네.
근데 진짜 내가 부모의 심정으로 진짜 엄마 너무 기특한 거예요. 막 엄마가 알아서 다 잘 성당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고 활동도 막
네. 네.
주변 분들이
저보다 더 열심히 하시니까 제가 너무 뿌듯한 거예요.
도움을 주셔가지고.
두 분이 성격이 참 비슷하시죠?
그러게 시작하게 된 계기도 좀 비슷하네.
네,
<laughs> 내가 손 들고 <laughs> 내가 하고 싶어요 이런 것도.
그런 적극성이라든지 이런 면들이.
예, 좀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우리 두 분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신앙 공동체 안에서 우리 신앙인으로서 어떻게 본당에서 또 활동하고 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지를 좀 많이 배우게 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모쪼록 이렇게 두 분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우리 어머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우리 빅토리아 자매님 성가대 하고 계시다고 들으셨죠?
네.
<laughs> 그리고 우리 바틸다 자매님도 우리 밴드, 청년 밴드 활동을 하셨어요. 이 두 분이 함께하는 무대 갑자기 너무 보고 싶어지거든요. 혹시 기회가 되신다면 저희 가비야 놀자 시청자분들께 한번 그 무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해봅시다.
될까? <laughs>
<laughs> 오케이.
자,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그래, 엄마 목이 더 중요해. 하나, 둘, 셋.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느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느님.
우리 딸, 넌 행복할 거야. 하느님이 널 그렇게 만들었거든. 하느님이 여러 곳에 다 계실 수 없어서 엄마를 만들었다고 했는데 내가 너한테 그런 엄마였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너는 선택받은 딸이니까 잘 살겠지. 그리고 결혼을 하게 됐어. 반갑고 말 못해. 감격의 눈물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눈물이 나서.
그렇죠.
우리 착하고 이쁜 딸. 네. 내가 할머니가 되는 거는 너무 싫지만 그래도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하고 그렇게 또 썩 마음에 든다니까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너 맘대로 결정을 하긴 했지만 너가 좋아한다면 나도 좋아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애기 낳아서 내가 안 봐줄 거라고 얘기는 했지만 <laughs> 그래도 할머니가 되면 애기도 봐주고 해야 되지 않을까 지금 마음을 다지고 있는 중이란다. 그래서 아무 걱정하지 말고 애기도 낳고 직장 생활도 열심히 하고 사랑도 잘하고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고 남편 말 존중하고 지혜로운 여성이 돼서 행복한 가정이 영이 되면은 참 좋겠어. 내가 늘 기도할 거고 넌 분명히 그렇게 잘 살 거야. 근데 현실이 그렇게 녹록하지만은 않을 거라는 거 미리 각오는 좀 해두고, 너의 달라지는 환경들 속에 시부모님들 또 시어른들도 많으실 텐데 다 사랑받기 원하고 사랑받을 자격도 충분히 있고 넌 사랑받을 수 있을 거야. 그래서 아무 걱정이 안 돼. 그렇대도 건강 조심하고 잘 살아. <laughs> 잘 살아. 잘 살아. 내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거 말로 하는 거보다 얼마나 더 사랑하는 거 너 알 거야. 너도 그런 거 나도 알아. 이거 해볼까? 사랑해.
아유, 감사합니다.
아우, 너무 이상해. <laughs> 너무 이상해.